고향 부모님 산소 옆에 이천이십 년 오월 삼 일 일요일에 타임캡슐을 묻으면서 백 년 후인 이천백이십 년 오월 오 일 일요일에 개봉하도록 하여 놓았다. 타임캡슐에 보관한 것은 내가 출간한 열여덟 권의 수필집과 염해일의 발자취 파일과 작은 컴퓨터로 가는 외장하드이다. 염해일의 발자취 파일에는 내가 보관하고 있는 교육자료 사백십삼 점과 아버님이 물려주신 열두 점의 자료들이 보관되어 있다. 외장하드에 타임캡슐에 보관한 사백이십오 점의 자료들을 찍어놓은 사진과 내가 쓴 수필 천사백칠십육 편과 내가 생활하면서 찍어놓은 동영상과 사진들을 저장하여 놓았다. 외장하드 사본은 조선일보사 백 주년이 되는 이천칠십 년 삼월 오 일에 개봉하는 타임캡슐에도 보관되어 있다. 염해일의 발자취 파일에 보관되어 있는 교사 시절 자료들은 초등학교 교육자료와 중등학교로 전직한 후 자료들이다. 중등으로 전직을 하고 한국방송통신대학을 졸업하고 곧바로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 국어교육과에 입학시험을 쳐서 합격을 하여 영남대학 교육대학을 다녔다. 교육대학을 다니면서 염해일의 석사 논문 이형규 지도교수의 지도로 고등국어 일의 표현 이해 영역 연구로 석사학위를 받았다. 중등으로 전직을 하니 초등경력을 을경력으로 환산을 해 주었기 때문에 일찍이 교감 승진을 포기하였다. 그러다가 교직 경력 이십 년 가까이 되어 경상고등학교 근무할 때 초등학교 경력을 갑경력으로 환산하여 주어 교감으로 승진을 하기 위하여 교감 승진에 필요한 점수를 모으기 시작하였다. 먼저 경상고등학교 오 년 만기를 채우지 않고 백제학교가 많은 문경으로 내신을 내었다. 그런데 대구에서 가까운 금호여고 경상고등학교에 근무를 하여 이동 점수가 낮아 예천 감천고등학교로 발령을 받았다. 감천고등학교 일 년 근무한 후 다시 문경으로 내신을 내어 백제학교 문경서중학교에 발령을 받았다. 문경서중학교에 발령을 받으면서 교감 승진에 필요한 점수를 본격적으로 모으기 시작하였다. 백제학교 만기인 삼 년을 채우고 선산여자고등학교로 이동을 하여 선산여자고등학교에서 교무주임을 하면서 피나는 노력을 하여 교감 승진에 필요한 점수를 모두 모아 교감 승진 대상자로 지명을 받고 교감 연수를 받아 교감 자격증을 받은 후 의성 다인종합고등학교 교감으로 승진 발령을 받았다. 다인종합고등학교에서 일 년 근무한 후 구미 진평중학교로 이동을 하여 삼 년 만에 교장 자격 연수 대상자로 지명을 받고 경산 장산중학교로 이동을 하여 그해 교장 자격 연수를 받고 그 다음해인 포항 호미곶 광장 솔숲 속에 있는 대보중학교 교장으로 승진 발령을 받았다. 그리고 영천 여자중학교 교장으로 이동을 하여 열다섯 학교에서 사십오 년간, 사십이 년간 근무한 후 이천십일 년 이월 십사일 영천여자중학교 대강당에서 교장으로 정년퇴직을 하였다. 염해일의 사십이 년간 모아놓은 교사 시절 교육자료들은 백칠십삼 점으로 자격증 십삼 점, 이자 발령 통지서 십육 점, 상장 십이 점, 연수이수증 오십사 점, 기타 교육자료 사십사 점, 근무한 학교에서 받은 졸업앨범 삼십칠 점이다.